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요. 요즘 사람들이 진짜로 듣고 싶어하는 말이 대체 뭘까 하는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네, 그렇죠.
개인주의가 점점 강해지고 또 디지털 소통이 뭐 거의 기본값이 된 시대잖아요.
네.
이런 때에 어떤 말들이 우리한테 힘을 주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게 흥미로운 게 그 듣고 싶은 말이라는 게요. 관계에 따라서 되게 달라져요. 개인적인 관계냐, 아니면 직장에서냐, 사회적인 관계냐.
아, 관계별로 다르군요.
네. 그리고 소통 방식, 그러니까 얼굴 보고 얘기하느냐, 아니면 뭐 메신저로 하느냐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고요. 특히 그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하는 젊은 세대들은 또 다른 면을 보이더라고요. 보내주신 자료들이 바로 이런 점들을 깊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료 보니까요. 요즘 아주 보통의 하루? 그 줄여서 아보하라고 하던데 이걸 중시하는 경향이 아주 뚜렷하대요.
네, 맞아요. 아보아.
뭐 대단한 성공보다는 그냥 평온한 하루를 바란다는 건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해졌을까요? 뭔가 이유가 있겠죠.
그게 아무래도 현대사회의 그 경쟁적인 분위기랑 연결되는 것 같아요. 끊임없이 남들과 비교하고 또 평가받는 환경이 있다 보니까 뭐랄까, 거창한 성취가 아니더라도 그냥 오늘 하루 잘 보냈다. 이런 기본적인 인정이 필요한 거죠.
아, 기본적인 인정.
네, 괜찮다. 어, 수고했다. 이런 말들이 그냥 위로가 아니라 내 존재 자체를 좀 확인받는 느낌? 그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존재 자체에 대한 확인이라. 아, 그러고 보니 자료에서 타인 시선에 되게 민감하고 또 거절당하는 걸 좀 두려워하는 경향도 커졌다고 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혹시 내 존재만으로도 소중해 같은 그런 무조건적인 수용, 여기에 대한 갈망으로 이어진다고 볼 수 있을까요?
정확합니다. 어떤 성과나 조건 이런 거랑 상관없이 그냥 나라는 사람 자체로 받아들여지고 싶다는 그 본질적인 욕구죠. 예전에는 약간 단점으로 봤던 거 있잖아요. 내향성이라던가 소심함 같은 거.
네네.
이것도 요즘엔 시각이 좀 달라졌어요. 오히려 뭐 경청 능력이다, 공감 능력이 좋다, 신중하다 이런 강점으로 다시 보게 되면서요.
아, 강점으로요?
네. 그래서 아, 당신의 그 신중함 덕분에 일이 잘 풀렸어요 같이 그 가치를 딱 집어서 구체적으로 인정해주는 말이 되게 중요해진 거죠.
와, 흥미롭네요. 그럼 이런 기본적인 욕구가 실제 관계 속에서는 좀 어떻게 다르게 나타날까요? 예를 들어서 가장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 사이에서는 어떤 말이 핵심이 될까요?
역시 개인적인 관계에서는 무조건적인 사랑과 수용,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항상 네 편이야. 어떤 상황에서도 널 믿어. 사랑해. 뭐 이런 말들이죠.
결과보다는 과정.
네, 결과보다는 과정을 좀 구체적으로 칭찬해주고, 아, 이렇게까지 노력하는 모습 보니까 진짜 대단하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감정을 좀 읽어주는 거, 네 마음이 이랬겠구나. 충분히 이해돼. 이런 공감이 아주 중요해요.
근데요, 직장 같은 좀 공적인 관계에서는 사실 무조건적인 수용이 어렵잖아요. 거긴 또 성과가 중요하니까.
그렇죠.
직장에서는 또 다른 키워드가 필요해요. 바로 인정, 신뢰, 그리고 자율성입니다.
인정, 신뢰, 자율성.
네, 그냥 수고했어 이걸 넘어서 아, 이 일은 당신 역량을 믿으니까 맡기는 겁니다. 이렇게 신뢰를 보여주는 말. 또 실수를 했을 때 막 비난하기보다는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다음엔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하고 성장의 기회로 만들어주는 태도. 이게 중요하죠. 물론 뭐 직급이나 역할에 따라 선호하는 말은 조금씩 다르겠지만요.
네네. 기본적인 존중과 역량 인정이 중요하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럼 사회적 관계는 또 어떨까요? 좀 더 넓은 관계요.
거기는 아무래도 다름에 대한 존중, 그리고 긍정적인 상호작용, 이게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뭐, 당신 생각은 저랑 좀 다르지만 어쨌든 흥미롭네요. 이런 식으로 비판 없이 수용하는 태도.
아, 그냥 받아들여주는 거군요.
네. 아니면 그냥 가벼운 미소나 눈 맞추면서 이렇게 경청해 주는 것 같은 작은 배려들. 이런 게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어주죠.
그런데 요즘은 이런 많은 관계들이 점점 더 디지털 공간으로 옮겨가고 있잖아요. 이게 소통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편리하긴 한데 뭔가 좀 아쉬운 점도 있는 것 같고.
양면성이 뚜렷하죠. 편리함 이면에는 그 비언어적인 단서가 부족하다 보니까 감정적인 거리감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아, 맞아요. 표정이나 말투 같은 게 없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해가 생기기도 쉽고 또 디지털 외로움 같은 걸 느끼거나 아니면 괜히 보여주기식 소통에 대한 압박감을 느끼기도 하고요.
음.
특히 그 MZ세대라고 하는 젊은 세대는 소통 방식이 또 다르잖아요. 간결하고 이모티콘 많이 쓰고 또 실시간 통화보다는 메시지 같은 비동기 소통을 선호하고.
네, 전화 잘 안 하려고 하죠.
네. 심지어는 너무 딱딱해 보일까 봐 일부러 맞춤법을 틀리거나 막 특수기호를 쓰기도 하거든요.
아, 네네. 그런 거 많이 봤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비대면 소통의 한계를 좀 보완하려는 노력이면서 동시에 그 안에서도 진정성 있는 연결을 얼마나 갈망하는지를 보여주는 현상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럼 이렇게 좀 복잡한 환경 속에서 우리가 진심을 좀 효과적으로 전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뭐랄까 비결 같은 게 있을까요?
역시 기본은 경청과 공감인 것 같아요. 상대방 말을 정말 주의 깊게 듣고, 아, 그때 많이 속상했겠구나, 이런 식으로 감정을 딱 읽어서 말로 표현해 주는 거예요. 이걸 감정 명명이라고 하는데 디지털 소통에서는 이게 특히 더 중요해요.
감정 명명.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나전달법을 쓰는 거예요. 네가 잘못했어가 아니라 나는 네가 이렇게 했을 때 좀 서운하게 느껴졌어. 이런 식으로 내 감정 중심으로 표현하는 거죠. 비난 없이 솔직하게 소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 나를 주어로 말하는 거군요.
맞아요. 칭찬도 그냥 잘했네 이게 아니라 와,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써서 노력한 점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이렇게 구체적인 과정이나 노력을 언급해 주는 게 훨씬 효과적이고요.
듣고 보니 결국 사람들이 정말 듣고 싶어하는 말의 본질은 나는 당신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또 이해하고 있다. 당신의 존재와 노력을 소중하게 생각한다. 이런 메시지인 것 같네요.
네, 핵심은 그거죠.
관계나 소통 방식에 따라서 표현은 좀 달라질 수 있어도 그 밑바탕에 깔린 인정, 지지, 공감 이런 심리적인 욕구를 채워주는 게 핵심이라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특히 감정 표현이 좀 제한적인 디지털 환경에서는 의식적으로 감정을 좀 명확하게 표현하고, 예를 들면 감정 명명을 활용하고, 그리고 상대방의 노력을 구체적으로 알아봐주고, 또 실수를 했을 때 너그럽게 받아들여주는 태도, 이게 관계의 질을 결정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세대 간의 다른 소통 방식을 이해하고 존중하려는 노력도 당연히 필요하고요.
오늘 딥 다이브를 통해서 우리가 매일 주고받는 말의 무게, 또 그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당신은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조금 더 해주고 싶으신가요? 혹은 반대로 당신 스스로는 어떤 말을 들었을 때 가장 힘을 얻는지 한번 돌아보는 건 어떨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어쩌면 당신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첫걸음이 될지도 모릅니다.